안녕하세요. 백미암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개띠분들 8월 한 달 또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.
네, 개띠 가겠습니다.
네.
몇몇 분들 개개인의 차는 있겠는데요. 몇몇 소소한 분들이시겠지만 뭐 꼭 개띠도 아닌 다른 또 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투자 이런 뭐 상장 주식이든 뭐 건지느냐 놓치느냐.
네. 음,
지금 이번 연도에 거의 뭐 계속 이거죠. 지금 임인년 들어와서 지금 작년 가을서부터 여름서부터 쭉쭉쭉쭉이잖아요.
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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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이잖아요. 그죠? 중내산 하는 분들 굉장히 많고 전재산 털어 넣네 맞네 한두 사람 아닙니다.
네.
지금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. 근데 저는 그렇게 봐요. 저는 사실은 태어나서 복권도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.
지금까지요?
네, 없어요.
오.
복권도 사본 적이 없고 로또도 사본 적이 없어서 그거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요.
자동으로도 타본 적이 없어요?
해본 적이 없어.
오.
할 줄을 몰라요.
오.
기대 자체를 안 해봐서 안 되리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 해봤죠.
네. 이거는 근데 좀 하시죠?
화토요? <laughs> 화토는 취미생활로, 취미생활.
묻고 더블로 가.
기억력이 안 좋아서 그거는 이제 한번 하는 거고.
네.
근데 지금 잘은 모르겠는데 그나마 단 조금이라도 건질 수 있다라거나 조금이라도 어떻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이 끝에 8월 끝이나 좀 있지 않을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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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많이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지금 심적으로든 금전적으로든 많이 힘드실 거거든요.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우리 개띠분들한테 기회가 잠깐이라도 잠시라도 돌 수 있는, 금전의 흐름이 잠깐 돌 수 있는 시점이 그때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분들한테.
개띠분들한테 선생님이 8월 달을 조금 응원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힘든.
그래서 그때 흐름이, 금전의 흐름이 그때 그분들이 돌기 때문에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네.
그나마. 근데 그나마 그것도 이분들이 잘못 알아듣고 만약에 엉뚱한 데다 투자를 한다거나 <laughs> 엉뚱한 데다 무슨 막 어디서 돈을 끌어다 대출받아 이런 엉뚱한 행위를 하시지 마시고 건질 수 있는 걸 건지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예요.
어, 네네네.
내가 내 거를 찾을 수 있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다른 걸 더 투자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
네.
투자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건질 수 있는 걸 건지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부디 내 살점을 도려내는 일을 하시지 마시고 내 거를 내가 찾을 수 있는 일을 하시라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
네.
무슨 얘기인지 본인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
그쵸. 그쵸.
부디 더 많은 희생자분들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개띠분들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경제 시국 때문에 더 안타까운 많은 분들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네.
개띠분들 투자가 아니어도 8월에는 금전이 원활하게 돌 수 있습니다. 투자하신 분들은 그때 또 금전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린 거고요. 투자 안 하시고 다른 부분으로 있었던 분들은 금전이 원활하게 많이 도실 수 있는 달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. 네, 8월에 용기 많이 내시고요. 기운 내셔서 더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미암에서 알아보았습니다.